시는 이미지다. 이미지는 그림이다. 한 컷의 그림으로 정리하지 못한다면 당신은 현대시를 정확하게 정리했다고 할 수 없다. 오늘 한 컷 정리. 초토의 시 8. 적군 묘지 앞에서 들어갑니다. 예, 초토의 시는 자, 무덤을 만드는 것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봄의 하늘이 있습니다. 봄 하늘, 아름다운 자연으로서의 봄 하늘이 있고요. 그 봄 하늘 아래에서 무덤을 만들어주는 화자가 있습니다. 자기 무덤 파지 않겠죠. 누군가의 다른 이의 무덤을 이렇게 줄지어선 무덤 앞에 화자가 이렇게 엎드려 있는 모습으로 그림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나, 화자가 되겠고요. 자, 너희는 제목에 나와 있듯이 적군이 되겠습니다. 적군의 무덤입니다. 곱게 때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잔디 생각하면 돼요. 무덤 위에, 봉분 위에 잔디 같은 거, 때. <clears throat> 화자와 너희 사이가 무슨 관계냐? 적군이고요. 여기는 아군이겠죠. 전쟁을 배경으로 합니다. 한국전쟁, 6.25 전쟁을 배경으로 하는 거예요. 한때는 방아쇠를 당기던 사이입니다. 뭐라고요? 방아쇠를 당기던 사이입니다. 한때는 방아쇠를 당기던, 뭐 방아쇠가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 자, 오른쪽에다 쓸게요. 한때는 방아쇠를 당기던 그런 사이. 서로 대립했던 적군과 아군으로 총구를 겨눴던 방아쇠를 당기던 사이였지만 과거에는, 지금은 무덤을 파 묻어준다. 자, 무덤을 파 묻어준다. 파 묻어준다. 자, 죽은 자에 대해서는 너그럽게 관용을 베풀어서 파묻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엎드려 있는 건데, 자, 파묻어주고 나서, 자, 생각해보니까 이분도 고향이 이남이 아닙니다. 남한군, 북한군 이렇게 되는 건데, 남한군으로서의 화자도 고향이 이렇게 북쪽에 있어요. 북쪽에. 고향이 북쪽에 있다. 그래서 봄 하늘에 구름도 무심하게 이렇게 흘러갑니다. 어느 방향으로? 동서남북 가운데 북쪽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흘러간다. 그래서 자, 색깔 다른 걸로 한번 써보죠. 흘러간다. 여기는 흘러가는데, 구름은 흘러가는데 성공. 그러나 화자는 가로막힌다. 30리. 30리면 가로막힌다. 이런 표현 나옵니다. 가로막히는 화자. 그래서 이렇게 대비 이루고 있죠. 구름은 가고 나는 못 가고, 이렇게 너희들도 북쪽이 고향이고 사실 남한군이지만 이북이 고향인 화자 역시 북쪽이 고향이라서 가지 못한다. 죽어서 가지 못하고 가로막혀서 가지 못하고 이렇게 구름과 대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무덤을 곱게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렇게 어디선가 포성이 들려옵니다. 포성 몇 발이 들려옵니다. 포성이 뭐죠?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나 봐요. 대포 쏘는 소리, 대포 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마이너스 기투 당연히. 대포 쏘는 소리가 들려오니까 이 소리를 듣고 화자는 어때요? 이렇게 눈물을 흘립니다. 그래서 목을 놓아 버린다 라는 표현이 나오죠. 목을 놓아 버린다. 운다 그런 뜻이죠. 운다. 목 놓아 울다 이런 뜻이 되겠죠. 목 놓아 <clears throat> 버린다. 목을 놓아 버린다. 그래서 이런 정도로 한 컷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이 맺혀 있는 너희들의 상태를, 자, 눈을 감지 못하였겠구나. 눈을 감지 못하였겠구나. 눈을 감지 못하였겠구나 라고 추측을 하는 거죠. 한이 맺혀 있다. 원한이 맺혀 있다. 누가? 너희들이 이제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전체적으로 이 무덤을 무슨 무덤이라고 하고 있죠? 은원의 무덤이다라고 마무리합니다. 은원의 무덤 앞에서 목 놓아 버린다. 이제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는데 은원의 무덤이다라고 했을 때 은은 무슨 은자예요? 은혜 은자가 되겠고 원은 원한의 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무덤 속에 있는 누구? 나야, 너희야? 너희들은 원한이 맺혀 누워있고 눈을 감지 못한 상태로, 그리고 이 무덤은 은혜를 베푼 무덤이죠. 누가요? 화자가 은혜를 베푼 무덤이죠. 적군이지만 살았을 때 적군이지만 죽었으면 다 같은 인간이다. 너그럽게 대해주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국전쟁이라고 하는 우리 민족 최악의 비극, 최악의 비극 겪고 난 과정에서 적군에 대한 너그러운 태도 보여주고 있는 초토의 시 8이었습니다. 한컷 정리 마무리하겠습니다.